안녕하세요 여러분, 계양공구 함평점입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계양 전동공구 함평점으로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채널에는 주로 수리 영상을 많이 올리고, 지금 계양공구 함평점으로는 제가 또 채널을 하나 운영을 해서 중고품, 쓸만한 중고품 위주로 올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로 올릴 제품은 계양 그라인더입니다. 계양 그라인더. 제가 이거를 완벽하게 수리를 해서 다시 세척을 하고 수리를 해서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세척이 끝났습니다. 끝났으면 이제 조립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뭐 청소는 제가 100% 할 수는 없고 어느 정도 것만 제가 세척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조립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마추어를 놓고요. 아마추어를 삽입을 하고 스위치 위치 보고, 다음에 요것부터 조립을 해야 되겠군요. 조립을 하고, 뭐 어차피 중고니까요. 뭐 그렇게 막 새것같이 저희들 입장에서는 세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새 그리스를 넣어 주겠습니다. 자, 새 그리스를 삽입을 하겠습니다. 자, 새 그리스도 삽입을 해줬고, 그 다음에 조립을 하고, 자, 볼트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 아마추어 상태는 신품의 한 5분의 1 정도는 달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카본도 새 걸로 넣겠습니다. 카본도 새 걸로 넣고, 지금 이 계양 100B가 예전에는 굉장히 쌌는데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라인더 중에서는 그래도 성능이 굉장히 좋죠. 카본 캡이 있다. 카본 캡을 베어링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베어링은 제가 1차적으로 한번 돌려봤거든요. 베어링 상태는 너무 좋아서 제가 교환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에 저기가 없네. 이 선 보호 카바가 없어서 선 보호 카바도, 여기 있네. 선 보호 카바도 삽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스위치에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한쪽도 연결을 하겠습니다. 선도 신품으로 지금 교환을 했습니다. 코드 선도 신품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다음에 압착기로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선을 고정을 하겠습니다. 선을 고정을 하고요.
뭐 어차피 제가 중고품을 올리는 경우는 뭐 금방 뭐 사용하다가 금방 고장이 나거나 뭐 그럴 수 있는 확률의 제품들은 올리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완벽하게 수리를 해서 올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스위치 카바도 없어서 새 걸로 넣어 놓겠습니다. 스위치 카바도 새 걸로 넣고, 그 다음에 조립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단점, 이 부분이 하나가 깨졌네요. 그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쪽 면하고 이쪽 면이 하나가 깨졌습니다. 단점은 그거네요. 뭐 나머지는 뭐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험을 해봐야 되겠죠? 제일 중요한 실험, 작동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추어 부분에 불꽃도 전혀 튀지가 않고, 제품은 A부터 제가 올릴 수 있는 것은 이제 A급 아니면 B급인데, 이 정도 되면은 이제 겉이 조금 헌 거라 B급으로 제가 간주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휠 와셔하고 너트. 자, 휠 와셔하고 너트, 이 부분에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원형으로 생겼는데 요거는 끌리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옆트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끓는 겁니다. 자, 이 공구까지, 뒤에 잡는 공구까지 다 포함을 해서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택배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계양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